현재 미국에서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은 19만 8천 개 정도이다. 비트코인 100만 개 비축을 통해 미국 부채 청산을 할 수 있다는 근거이다. 80만 개 비트코인 매집에는 최소 한화 150조 원, 미화로는 1000억 달러 소요될 전망이다. 38조 달러 부채를 갚으려면 비트코인 가격이 한 개당 3,800만 불이 되어야 한다. 지금보다 380배 상승해야 한다. 비트코인 시가총액은 760조 달러가 된다. 비트코인을 통해 미국 부채를 해결하는 것은 현재로선 비현실적인 접근법으로 보이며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 1위 암호화폐 지위도 불확실하다. 중국 역시 비트코인 보유도 상당하고 80만 개 비트코인 매수가 시장에서 이루어진다면 1000억 달러 이상 소요되어 세수가 세출보다 매년 2조 달러 이상 부족한 상황에서 실효성에 의문이 간다. 대안으로 장외 매수도 가능하고 유틸리티가 뛰어난 리플 XRP 비축을 통한 미국 부채 해결이 현실적이다.